짱구 키링이 망했으니까 여기선 전설의 포켓몬이 나와줄 거예요. 전설의 포켓몬 소리가 들립니다. 전설의 포켓몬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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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 야돈. 이렇게 뮤랑 한 발자국 가까워지는 거예요. 귀엽다. 자, 두 번째. 여기에는 뮤가 들어있을 거예요. 뮤. 분홍색, 분홍색, 분홍색. 아! 벌써 망했어. 이거 뭐야? 아! 아, 뭐 분홍색인 걸 맞추긴 했네요. 아니, 종류가 삼십 가지나 있는데 대체 왜! 자, 액땜 했으니까 마지막은 전설의 포켓몬이 나와줄 겁니다. 전설의 포켓몬. 전설의 포켓몬. 제발. 오! 오! 뮤! 뮤츠! 미쳤다, 뮤츠! 뮤츠! 와, 여러분 진짜 미쳤어요. 저 금손 맞습니다. 오늘 랜덤 키링 대성공.